아니, 말도 안 되는 강장 매물 찾았는데 빨간불 잡기가 귀찮아서 영상 올려본다. 처음으로 알려줄 강화는 22 TOTS 김덕배다. 자, 그럼 들어가자이. 사졌으면 1칸은 105 5장 확률은 대략 78%. 2칸은 107 5장 확률은 대략 55%. 3칸은 109 5장이면 충분하다. 이마리아 확률은 대략 41%. 대략 재료값 크게 잡아 1트당 100억이라 해도 500억 이득. 이 매물은 배율이 그나마 맛있어서 물량으로 가야 한다. 대략 재료값 크게 잡아 1트당 100억이라 해도 500억 이득. 23 잼스.